안녕하세요. 바프고 타이젠 매치 5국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100으로 시작을 했어요. 상대가 뭐 눈목자 굳힘을 바로 했는데 어떤 의도일까요, 저건? 독특하게 두시는 분처럼 보여집니다. 인기를 둘 수도 있고 굳힐 수도 있는데 인기를 둘까요, 그냥? 아무래도 귀가 크기 때문에 저는 뭐 붙여서 두는 정석이 있고 두 칸을 벌려서 두는 정석이 있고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일단은 저는 붙여볼게요. <clears throat> 흑도 아무래도 이 우변에 눈목자가 있기 때문에 치받고 젖히는 정석을 선택하는 것이 어떨까 싶은데 무난하게 둔 장면입니다. 저는 일단 입구자로 하나 받아두는 게 손을 뺄 수도 있어요. 백도 손 빼고 뭐 이런 이제 큰 자리 끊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일단 아무래도 흑이 이 자리 오면은 백이 약간 깝깝하기 때문에 받아둔 거고요. <clears throat> 뭐 하나는 이제 뭐 일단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 수는 뭔가 이 좌상귀 쪽에 돌을 이제 타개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도움이 되고 여기를 이제 두고 나서 이제 뭔가 협공 가는 자세가 나름대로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안 하고 협공을 갈 수도 있는데 약간 도움이 되죠. 뛰어나가려나요? 뛰어나가면 요거를 쭉쭉 밀고 둘 수도 있고, 어우, 여길 또 붙이네요. 이거 무슨 뜻이죠? 굉장히 좀 독특하게 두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일단 끊어서 뒀는데 여기서는 뭐 백이 빠질 수도 있고요. 쪽으로 넣을 수도 있고 뭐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일단 이쪽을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둘까요? 여기를 단수치고 막아가는 게 일단 있고 그냥 밀어서 두는 것도 있습니다. 밀면 더 치겠다는 뜻인가요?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두죠?
여기 두는 것과 젖혀서 두 점 잡는 것이 거의 맛보기라서 이거는 백이 상당히 잘 풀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점을 바로 잡을 수도 있고 빈 삼각으로 나갈 수도 있는데, 뭔가 저는 이 좌변 쪽의 형태를 뭔가 활용을 하고 싶기 때문에 일단은 나가서 쪽에 이제 맛을 좀 노리도록 할게요. 일단 초반에 흑의 이런 흐름, 이런 수들이 평범하지 않은 그런 행마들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저 역시도 생소한데 이 바둑을 이제 구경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특이한 바둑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잡고, 그러니까 이런 특이한 바둑을 어떻게 보면 이기려면 오히려 더 특이하게 둔다, 이거는 아니고 최대한 이제 좀 정수로 가야 돼요. 가야 될 것 같아요. 실수 없이. 그냥 아무래도 이제 무난하게 두는 것보다 특이하게 두는 게 상대적으로 좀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수도 분명히 나오거든요. 근데 그 실수를 어떻게 이제 캐치를 해서 응징을 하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바둑이 사실 조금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고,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좀 뭐랄까 무난하게 그냥 판을 이끌어 가면 일단은 뭐 나쁘지는 않아요. 바둑 자체가. 네, 소목정석 하나 배우고 가겠습니다. 자, 이 형태 어딘가에서 본 적 있으신가요? 이 형태가 어떻게 나왔냐면, 이렇게 이제 예전에 자주 유행하던 포석에서 나왔거든요. 일명 고바야시류 포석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전개를 해서 하변을 중시하는 이제 포석이었거든요. 여기서 이제 파생된 정석인데, 협공을 가고 밀고 젖히고 젖힐 때 끊는 변화예요. 그러면 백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한 점을 잡게 되죠. 그때 흑이 이렇게 돌려친 다음에 단수를 칠 때 이제 흑이 딴 장면입니다. 여기서 백의 다음 한 수가 어딜까요? 이 정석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있는 수가 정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흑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맞게 됩니다. 그럼 백이 이제 여기를 한 점을 잡고 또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게 되는데, 이 결과는 일단 백의 실리는 좋지만 주변의 흑이 굉장히 두텁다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이런 선택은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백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걸 땄을 때 뒤로 돌려치는 수가 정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게 되면 단수를 치고요. 이어야 되는데 한 번 더 단수를 칩니다. 그럼 이어야 되죠. 이때 이렇게 양호구를 쳐서 우하귀의 실리를 만들고 내 약점을 지키는 것이 정수고요. 흑은 양단수를 치고 따는 데까지가 하나의 정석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형태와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 형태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물론 아까 원래 정석 형태랑 비교했을 때 실리는 이 형태가 백이 어떻게 보면 더 좋지만 아까는 흑이 뒷문도 열려있는 상태였죠. 그리고 지금의 두터움하고 비교했을 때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땄을 때는 잇는 것이 아니라 뒤로 돌려친다. 요거 꼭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3-3을 들어갈 수도 있고 하변 쪽을 이런 식으로 협공으로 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협공을 한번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흑이 이 자리 선점하면 하변의 형태가 좋아지기 때문에 일단 양분을 좀 하고 싶죠. 이런 장면에서 흑이 이 돌과 이 돌을 연결하기 위해서 이 선으로 두는 것은 자체적인 활용이 됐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뭐 만족하는 결과가 나올 수는 없겠죠. 밀어갔는데 이건 뭐 끊어달라는 얘기인가요? 끊으면 뭐 단수를 치고 뭐 두겠다 이런 의도처럼 보여집니다. 서서 둘 수도 있고 늘어서 둘 수도 있고, 일단 뭔가 두점머리를 두드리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요. 일단 두드려서 여기에 약점을 이제 계속 부각을 시키는 거죠. 백의 입장에서는 지켜라. 기죠. 그러면은 두텁게 이어두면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여기를 제가 거의 받아야 돼요, 흑이. 아, 이걸 두나요? 그러면 저도 약간 좀 기세로 붙여서 이 한 점과 이거는 사실상 사이즈로 봤을 때는 비교가 안 되죠. 따고. 이거는 뭐 백이 너무 기분이 좋은데? 흑이 지금 이 선을 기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상당히 이득을 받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이 한 점은 이제 따로 타개를 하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모자는 날일자로 벗어나라 이런 말도 또 있잖아요. 그래서 흑이 만약에 이 백돌을 심하게 공격하지 못한다면 좌변에서 당한 이 손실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일단은 뭐 백이 좀 편안하게 국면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형세라고 보여집니다.
이것도 뚫어가는 자세가 너무 기분이 좋죠. 잡으면은 넘어서 실리가 굉장히 큽니다. 이 돌이 연결이 되는 순간에 얘만 곤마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백이 판을 풀어나가기가 쉬워졌죠, 이제는. 왜냐하면 백이 이제 약한 돌이었기 때문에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뭐 천천히 두시면은 판을 굉장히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런 강하게 둘 거면은 어깨를 짚어서, 어깨 짚는 건 조금 이상한가요? 혹시 모르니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타이밍에 3-3을 한번 들어가서 팔자고 해보겠습니다. 백이 지금 전체적인 실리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요거 한번 써볼까요? 원래는 단수를 치고 호구 치는 건데 지금 그냥 한번 호구를 쳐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강의를 한 적이 있거든요. 네, 흑이 단수를 쳐서 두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게 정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는 땄을 때 이거를 팻감으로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 약간 좀 변칙수 느낌, 변칙수 같은 건데 제가 한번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제 채널에 이제 동영상 찾아보시면 이거에 대한 변화가 있기 때문에 한번 좀 보시면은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요거 빠지는 게 팻감이고 안 받으면 큰일 나죠. 우상귀 같은 경우는 흑이 패를 이겨도 원래 흑의 귀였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큰 손해가 없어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팻감이 안 보이는데, 야, 그걸 두나요? 이건 끊으면은 딸 수도 없습니다. 어? 따는 건 단수를 쳐서, 아, 이거는 뭐죠? 아, 바둑이 여기서 이제 끝이 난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런 손해 봐가지고는 사실 바둑 두기는 힘들겠죠? 여기서는 굉장히 실전적인 수를 한번 더 볼게요.
네.
젖혀서, 원래 보통이라면 이런 수는 두시면 안 돼요. 이거는 의외의 또 전개가 오, 이렇게 막아서 끊을 수도 있고 그냥 막아서 둘 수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어떤 의도냐 하면, 만약에 흑이 여기 어딘가를 받으면 여기를 늘어서 두겠다는 건데, 이거는 일단 여기 끊는 자리가 기분이 좋죠. 다음에 두 점 먹는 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두텁게 처리가 됐네요. 이거를 따서 좌상귀를 이제 잡겠다라는 의도를 내비치고 있죠. 지금은 뭐 이 돌이 사실상 죽어도 백의 입장에서는 바둑이 굉장히 뭐 좋아요. 이거는 이걸 놔서 뭐 시원하게 딸 수도 있고 뭐 상대가 약간 좀 흥분한 것 같습니다. 네, 바둑은 사실상 거의 끝났기 때문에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